안녕하십니까. <laughs> 제가 약간 지금 빡이 쳤습니다. 이란에서 사람이 죽어나가고 있어요. 뭐 적게는 190명 뭐 이렇게 나오고 많게는 500명 이상. 그리고 추측돼 확인된 게 500명, 뭐 추정컨대 2000명 이상의 젊은이들이 이란에서 혁명수비대에 총을 맞고 죽고 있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저는 그걸 중심으로가 아니라 그것만 얘기를 할게요. 이거 좀 오늘 밤에 하다가 새벽 너무 열받았는데 <laughs> 이거 여러분들한테 좀 정리 좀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손상원님 안녕하십니까? 박종성님 안녕하세요. 밤비아리 안녕. 신민철님 안녕하세요. 유용왕님 안녕하세요. 호플리스님 안녕하십니까? 헤롤로가님 안녕하세요. 무너질까요? 지금 뭐 딸피인데, 개딸피인데 어떻게 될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요반페님. 저는 일단 가장 어이가 없는 게 지금 이란은 석유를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페트로 위안, <laughs> 중국 위안화로 결제를 해서 석유를 팔고 있어요. 그러면 위안화를 획득을 했으면 그 위안화로 생필품을 사면 되죠. 생필품을 사면 됩니다. 달러가 아니면 위안화도 중국 시장이요. 중국 경제에서 중국 시장 가서 위안화로 물건 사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란은 중국에다가도 석유 팔아서 확보한 위안으로 자기들이 필요로 하는 식량이라든지 생필품 사오면 됩니다. 근데 그게 왜 작동을 안 할까? 그거를 알아보다가 제가 진짜 너무 열이 받았어요. <laughs> 그걸 공구리를 칩니다. <laughs> 중국이 1대1로 하잖아요. 그래서 이란이 석유 팔아서 중국한테 현금을 받아오는 게 아니라 그렇게 판 돈의 90%를요. 중국 애들이 고속도로 달고 이란의 인프라 까는 거 있죠? 거기다 돈을 씁니다. 거기다가 항구 짓고 철도 깔고, 그래서 지금 테헤란까지 중국하고 지금 열차 연결됐거든요. 그런데 돈을 쓰는 거예요. 그럼 그런데 왜 쓰느냐? 혁명수비대 산하의 기업들, 공구리 치는 기업들이 돈을 벌거든요. 이 혁명수비대 이 개새끼들은 죽여야 되는 새끼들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석유를 판 돈으로 건설을 하다가 사람들 생필품이, 그래서 펄프를 못 사면 어떻게 되느냐? 휴지 없죠? 기저귀 없죠? 생리대 없죠? <laughs> 달러로도 못 사, 위안화로도 못 사, 물건이 없어. 물가 미친 듯이 오르죠. 제과점에서 빵을 구울 밀가루가 없고 쌀이 없고 <laughs> 미친놈들.
개새끼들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시위라는 게 뭐 사상, 뭐 이념 이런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상가들이요, 여러분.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리고 여러분 이란이 없는 게 또 있어요. 식용유가 없습니다. 이란은요. 이란도 참 여러 가지 물자가 나오는 나라인데요. 식용유가 그 자급자족이 안 된 나라거든요. 식용유가 없어요, 나라에. 그리고 식용유를 사올 달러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란은 어떻게 했냐면 달러가 부족하니까 이게 환율이 있는데 이중 환율제를 했어요. 그래서 너는 무역업자가 식용유를 사오는 무역업자면 달러를 싸게 해줍니다. 달러를 싸게 줘서 그 달러로 식용유를 사가지고 그거를 팔아요. 그러면 물가가 안정이 되죠. 그런데 달러가 없어져가지고 나라에서 이중 환율제, 그러니까 생필품을 사는 무역업자한테 주는 달러와 뭐 사치품, 딴 용도로 하는 거에 이게 차이를 두는데, 이제 생필품을 사오는 무역업자한테도 싸게 달러를 공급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 달러 값이 픽픽픽 올라가니까 식용유 값도 같이 팍팍팍팍 올라가고 밀가루 값도 팍팍팍팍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상권이 붕괴됐습니다. 돈을 주고받아야 되는데 지금 돈을 받아봐야 오늘 저녁이면 이 돈이 휴지가 돼. 한 달에 막 인플레이션이 7, 80% 막 이렇게 올라. 그러면 여러분 거래가 돼요? 상거래가 붕괴한 겁니다. 화폐 경제가 붕괴해서. 지금 이란의 꼬라지가 그렇게 된 겁니다. 기름의 나라의 석유로 식용유는 아니거든, 그게. <laughs> 그 디젤에다가 음식 해 먹을 순 없잖아. 요한페야. 그게 히잡을 쓴다, 아닌다, 이런 거로 우리가 중심으로 보도가 되고 있는데, 생필품 부족 사태예요, 여러분. 생필품, 식용유, 우유, 치즈, 생리대, 휴지, 이란이 자급자족 못하고 해외에서 사와야 되는 것들, 석유 팔아서 사와야 되는 것들을 석유 팔아서 이 미친 것들이 철근하고 시멘트를 사온 거야. 미친 새끼들. 이건요, 정치가 아니죠. 그래서 저는 그거예요. 일단은 위안화를 그렇게 실물로 받아온, 그러면 여러분 중국은 왜 이거를 씨발, 그럼 지네가 제국이면 이란아, 니네 아무리 혁명수비대가 이렇게 해서 니네가 하는 비즈니스가 공구리 비즈니스여서 공구리 치면 돈을 번다고 해도, 야, 이러면 니네 나라 돌아가지 않을 것 같은데 니네 우리한테 생필품을 사가야 되지 않겠니? 정도는 해줘야 중국이 제국인 거죠. 위안화 경제권을 그래야 만들 수 있지, 개새끼들아. 근데 중국도 그렇게 안 하죠. 왠 줄 아세요?
위안화로 사오는 건 여러분 수출이 아니죠. 수출이 아닙니다. <laughs> 달러를 벌어와야 수출이지 위안화를 자기네들이 이란에 보낸 위안화가 다시 자기네들한테 들어오는 건 이건 얘네들 입장에서 뭐예요? 수요가 늘었죠, 여러분. 수요가 늘면 뭐가 됩니까? 물가가 올라. 이란이 석유를 팔아서 중국의 생필품을 사면요. 중국의 생필품의 수요가 늘었죠. 수요가 늘면 뭐가 됩니까, 여러분? 가격이 오르죠. 그러니까 중국 시장에서 가격을 높이지 않기 위해서 이 새끼들은 자기네들이 과잉 생산한 철근이나 시멘트 같은 과잉 생산물을 덤핑해서 처리하는 걸 땡처리를 이란에다 하는 거고, 이란이 필요로 하는 생필품을 팔아서 지네 나라 물가가 올라가는 건 싫은 거야. 그런 씨발 마인드로 무슨 제국을 하겠다고 하고 패권국을 도전을 하니 중국아. 거기가 왜 곡창지대야? <laughs> 거기 있는 4대 문명 지역은 이라크고 <laughs> 이란은 여러분 지금 기후변화 덕택에 가뭄이 오지고 지리는 데죠. 요번 여름 됐을 때 여러분 이란 사람들 하루에 물 2시간은 쓸 수 있을까 몰라. 이게 여러분 <laughs> 김종원님 감사합니다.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게 나라 꼬라지 보세요. 그게 이란이 여러분 그 2차 세계대전 때 지금 여러분 지정학적으로 잘 보셔야 돼요. 지정학적인 게 옛날 2차 세계대전 났을 때 동부전선 지켜야 되죠. 그러니까 소련이 독일하고 죽어라 싸워야 되잖아요. 근데 물자가 부족하죠. 근데 물자를 어떻게 보내요? 막 북대서양은 유보트가 왔다 갔다 거리고 그래서 안전항로가 인도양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영국하고 미국이 쓸 수 있는 안전항로가 인도양이었어가지고 인도양에서 소련까지 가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그때 그 지금 뭐 레자샤 나오는데 레자샤 아저씨 말고 원래 이제 그때 국왕 아저씨가 거기 인프라 깔아놨거든요. 남북으로 철도 연결해 놓은 거 있었단 말이에요. 그거를 이용하려고 미국하고 영국이 이란을 정복을 해요. <laughs> 1941년에 2차 세계대전 때. 2차 세계대전 때 이제 이란 왕정을 무너뜨리고 직접 통치를 한다고요. 그래놓고서 거기 철도를 있잖아요. 철도로 그 동부전선, 러시아가 소련이 전쟁, 독일하고 전쟁에서 수행하는데 필요한 물자를 미국이죠. 뭐 영국은 아니고 미국이 그걸 통해서 그래서 중국한테 그 보급해주던 루트가 버마 루트라고 하고요. 소련한테 보내줬던 루트를 페르시아 루트라고 합니다.
그 페르시아 루트를 뚫어가지고 거기다 막 물건을 보내주거든요. 그래서 물자를 보내주고 그러니까 거기다가 있잖아요. 폴란드 난민까지 이란에다 갖다 놓아요. 그런데 문제는요. 보세요. 물자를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그 물자 이동하냐고 그 철도에 군수 물자만 보내기에도 그 철도가 그러니까 오죽 물량을 많이 이렇게 역대 이 지구상에 있었던 역대 전쟁 중에서 최고의 물량전 아닙니까? 동부전선이. 러시아와 독일에 그 물량전에 물자를 보내느냐고 민간 물자는 다 배제하고 철도에서 여러분 군수 물자만 계속 보내는 거야. 러시아로. 거기다가 트럭 부족하다고 이란에 있는 트럭의 70% 이상을 징발했답니다. 그럼 이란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란 사람들은. 경제가 붕괴하죠. 그럼 농산물 여러분 농산물도 다 차에다 실어가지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전에는 마차라도 있었으면 말이나 이런 거나 마차 같은 거 다 하고 트럭으로 이렇게 해놨는데 트럭을 다 징발해버리면 여러분 유통이 어떻게 돼요? 유통 다 붕괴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많게 보면 이란 인구의 25%, 적게 잡아도 뭐 10%, 열에 하나 굶어 죽어요. 1942년부터 43년까지 대기근이 발생한다고 이란이. 그러면 그거를 했었던 나라들은 연합국이죠. 우리가 우리 편이라고 하는 미국, 영국, 그 당시에 소련, 이 동맹국들이 독일하고 전쟁을 수행하기 위해서 이란 사람들 인구의 10% 이상 대기근이 발생하면서도 전쟁을 수행한 거예요. 독일, 소련 전사자 못지않게 이란에서도 이 전쟁 수행에서 이란은 그냥 강제로 끌려 들어가서 엄청난 피해를 받은 거죠. 근데 저는 제가 지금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그런 일을 겪고 국민들이 그렇게 굶어 죽었으면 그러면 공급망이라는 거, 생필품, 식량과 생필품을 확보해서 제국주의 전쟁, 제국들 간의 쟁탈전에서 휘말리지 않고 이 나라 사람들을 먹고 살려야 되는 거. 소련도 믿으면 안 되고 미국도 믿으면 안 되고 중국도 영국도 믿으면 안 되고 당연히 중국도 믿으면 안 되고 그 과정에서 균형 외교를 하면서 국민들을 어떻게 먹여 살려야 될까 그 걱정을 졸라게 해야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 해외 세력은 나쁜 놈들이라고 보고 그런데 이 상황에서 나라 꼬라지가 이런데 중국하고 위안화 결제를 해서 석유를 팔아놓고서 그거로 씨발 공구리를 쳐? 생필품이 아니라? <laughs> 개새끼들. 이제 개새끼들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정치를 얘기할 때 기본적으로, 그런데 여러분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정치를 얘기할 때 공급망입니다. 공급망은요, 우리가 먹고 쓰고 간단해요, 여러분. 공급망 복잡하게 생각할 게 아니라 간단하게 생각하면 냉장고 보세요. 냉장고 비죠? 다시 채워놓아야 되고, 우리는요, 먹고 싸고 먹고 싸고 냉장고 들어가고 빠지고 들어가고 빠지고 차도 기름 넣고 빠지고 기름 넣고 빠지고, 인생은요 계속 이렇게 돌면서 되는 거죠. 전기도 계속 쓰는 거고, 유재일도 오늘 라이브하고 다 내일 이따 저녁에도 라이브하고 낮에도 라이브하고 계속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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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급망 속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먹고 자고 싸고 소비하는 모든 게 다 유통되고 공급망이라고요. 생존, 그 다음에 문화생활, 웰빙. 자, 기본적으로 소비에도 이렇게 점점점 수준이 있겠지만, 응? 그러면 경제, 그냥 입구멍에 들어가는 거에 만족하다가 요새는 뭐 요리를 어떻게 먹을까, 재료도 뭐 별의별 요리, 우리가 참 요리 재료도 엄청나게 많죠. 갑자기 또 <laughs> 옆으로 새는 얘기하면 여러분 시금치 페르시아 제국 덕분에 전 세계로 퍼진 겁니다. <laughs> 우리가 지금 하면서 감자, 고구마 그 대항해 시대를 타고 온 거죠. 시금치, 그 다음에 피치, 복숭아, 뭐 요런 거는 페르시아 제국이 그러면서 이제 중국한테도 퍼뜨리고 해서 하는 거예요. 거기가 원산지입니다. <laughs> 자, 우리의 삶이라는 건 여러 가지 물건들을 소비하고 삶을 영위하고 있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최소한 정치인들은 국민 생존에, 국민이 사치 부리는 것까지는 몰라도 최소한 국민이 생존하는 데 필요한 기본 질서와 시스템은 만들어야죠. 지금 이란의 이 신정체제, 이슬람 공화국, 뭐 혁명수비대, 뭐 이슬람 공화국 어쩌고저쩌고 지금의 지도층 저 새끼들이 그러니까 무너져야 되는 정권입니다. 이 와중에도 이 경제난 속에서도 체제가 무너지면 하니까 혁명수비대 예산은 50% 늘렸더라고요. <laughs> 하, 참.
예. 그러면서 지금 이 상황에서 이란 이슬람 공화국을 응원하는 한국의 좌파들, 왜 한국 좌파들은 이슬람 공화국을 응원할까요? 반미잖아요. 미국이 뭐 선하고 나쁘고 이런 걸 떠나서 여러분, 제국한테 개길라면 자급자족의 방법은 알고 <laughs> 개기자. 미국의 스위프트 코드, 미국의 국제 결제망, 거기서 튕겨나간 이란이 어떤 꼴이 나는지 보고 제국의 힘에 개기자. 함부로 개기지 말자. <laughs> 자, 이 얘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보고 있으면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 대한민국은 제발 이제 이 제국의 전쟁 시대에 들어갔는데 역사를 좀 제대로 봤으면 싶습니다. 너무 이 역사를 이상하게 봐. <laughs> 자, 여러분 이 얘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제가 한 16분 떠들었군요. 기분으로 같은 한 20, 30분 떠든 것 같은데 한 16분 떠들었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멤버십, 슈퍼챗, 자발적 구독료, 쇼핑몰 이용까지 감사드리고요. 아, 또 오늘 아침부터 방 청소가 요새 영상이 좀 꾸질꾸질하게 나갔죠? 그냥 여기서 영상인데 저기 또 청소하고 뭐 좀 바꾸느냐고 그랬어요. 새로 세팅된 공간에서 영상 많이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미키 누나 잘 자. <laughs> 안녕.